오늘도 방생, 방생 1000일 중에 327일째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비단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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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단잉어.
네. 네. 비단잉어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하나 더 주세요.
달아.
하나 어제 계산 못해서 하나 모자랐어. 네.
다라가 안 떠밀려 가지?
그래서 더 다 안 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가, 안 가. 언제 났어, 내가.
한 마리만 더 주시면 돼요. 네네.
출발. 가요, 가요. 다라가 떠내려갈 수가 있어요. 방생은. 아, 어제에 비하면 완전히 오늘 푹 하네. 많이 풀렸어, 날씨가. 밤 되면 또 추워요.
좀 풀려 왜?
잠시만.
늘었네. 안 보여. 아까보다 엄청나게 늘었네.
물 더 넣는 거 아니야? 아버지 여기다 일부러 올려놓은 건데. 어메 어메 어메. 잡게. 자기야 저거 조금 더 당겨야 되겠다.
됐어요. 예, 됐어요.
달아 이렇게 앞으로 당겨올 테니까 저걸 좀.
자. 자.
네.
오늘도 인팅 화이팅!
화이팅!
예.
벽돌 더 당기세요.